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가 며칠 남지 않았네요. 오늘은 같은 집밥인데도 어떤 날은 유난히 몸이 따뜻해지고 어떤 날은 배는 부른데도 힘이 안 날 때가 있지 않나요? 그 차이는 요리 실력보다 언제 먹는 재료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1월은 1년 중 가장 추운 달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아무 음식이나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1월에 꼭 먹어야 할 밥상이 따로 있을까요? 추위가 깊어질수록 자연은 오히려 맛을 숨겨둡니다. 무는 서리를 맞아 단맛이 올라오고 배추는 속이 꽉 차국으로 끓였을 때 가장 시원해집니다. 굴과 명태 같은 겨울 해산물은 이 시기가 아니면 느낄 수 없는 감칠맛과 영양을 품고 있죠. 그런데도 우리는 그저 집에 있는 재료로 밥상을 차리고 있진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게 됩니다. 특히 1월에는 왜 유독 국물이 당기고 따뜻한 집밥 한 끼가 그렇게 간절해질까요? 그건 몸이 이미 제철 음식을 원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제철 재료로 만든 밥상은 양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맛이 살아있고 조리법이 간단해도 먹고 나면 몸이 편안합니다. 비싼 보양식보다 오히려 이런 소박한 1월 제철 밥상이 겨울을 건강하게 버티게 해주는 진짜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1월에는 어떤 재료를 골라야 하고 어떤 메뉴로 밥상을 차리면 좋을지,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1월 제철 밥상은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지금부터 하나씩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 밥상 하나로 겨울을 보내는 몸의 느낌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첫 번째, 굴무국입니다. 굴무국은 겨울이 아니면 제대로 맛볼 수 없는 제철 국물 요리입니다. 차가운 바닷물에서 자란 굴은 1월이 되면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겨울 무는 서리를 맞아 단맛이 깊어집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별다른 양념 없이도 시원하고 깊은 국물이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또한 굴무국은 기름지지 않아 속이 편하고 아침 국으로도 부담 없으며 밥 한 공기 말아 먹으면 반찬 없이도 한 끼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겨울 집밥에서 굴무국은 화려하지 않아도 자꾸 생각나는 꼭 필요한 국입니다. 굴은 소금물에 살살 흔들어 씻은 뒤 체에 받쳐 물기 빼주세요. 무는 채 썰고 냄비에 참기름을 살짝 둘러 물을 먼저 넣고 1, 2분 볶다가 물 또는 육수를 붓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 10에서 15분 끓여주세요. 무가 투명해지면 굴 넣고 2, 3분만 끓이다 국간장으로 간 맞추고 부족하면 소금 넣고 불 끄기 직전에 대파 넣어 완성합니다. 굴은 오래 끓이면 질겨지고 국물이 탁해지니 살짝 끓여주세요. 물을 먼저 볶아야 국물이 달큰하고 굴향을 살리려면 마늘은 최소한으로만 넣으세요. 두 번째, 코다리 무조림입니다.
코다리 무조림은 겨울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대표 집밥 조림 요리입니다. 반쯤 말린 코다리는 살이 쫀득하고 비린 맛이 적어 양념이 잘 배고 오래 졸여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여기에 겨울 무를 함께 넣어 졸이면 무는 양념을 머금어 달큰해지고 코다리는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특히 1월 제철 무로 만든 코다리 무조림은 굳이 반찬을 여러 가지 준비하지 않아도 이 한 가지로 밥 한 공기가 금세 비워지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코다리 무조림은 추운 날 저녁 가장 믿고 차리는 겨울 밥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다리는 흐르는 물에 씻어 지느러미와 잔가시 정리한 다음 냄비 바닥에 타지 않게 물을 도톰하게 깐 다음 코다리와 양파, 대파 얹어주세요. 고춧가루, 간장, 마늘, 생강즙 또는 생강가루 약간, 올리고당 또는 조청, 물 또는 다시마 육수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중불로 줄여 20에서 25분 졸여주세요. 중간중간 양념 끼얹어가며 끓이다 마지막에 대파 한 번 더 올리고 불 끕니다. 무를 먼저 깔아야 양념이 스며들어 맛이 살아나고 처음엔 센 불, 나중엔 중불로 끓여야 비린 맛 없이 깔끔한 맛이 납니다. 세 번째, 황태채 볶음입니다. 황태채 볶음은 냉장고에 두고 오래 먹기 좋은 대표적인 마른 반찬입니다. 눈과 바람에 말린 황태는 비린 맛이 거의 없고 담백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있어 간단한 양념만으로도 맛이 살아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황태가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단백질 보충에도 좋아 국이나 조림이 많은 밥상에 딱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황태채 볶음은 화려하지 않아도 매일 손이 가는 믿고 두는 집밥 반찬입니다. 황태채는 너무 길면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딱딱하면 분무기로 물을 살짝만 뿌려 자르거나 부드럽게 물에 담가 잘라도 좋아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약불에서 황태채를 바삭하게 볶은 다음 불을 약하게 줄이고 고춧가루, 간장, 맛술, 조청, 마늘을 넣어 빠르게 볶아주세요. 불 끄고 참기름과 통깨 넣어 마무리합니다. 황태는 물에 불리지 않고 담가 바로 잘라주세요. 양념은 쉽게 탈 수 있으니 불 약하게 조절해주세요. 양념에 고추장은 넣지 않는 게 깔끔하니 고춧가루로 넣어주세요. 1월 집밥은 특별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제철 재료를 제대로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서리를 맞아 단맛이 오른 무와 배추, 살이 통통하게 오른 굴과 코다리, 그리고 겨울에 더 든든한 마른 반찬까지. 이 시기의 재료들은 조금만 손질해도 맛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굴무국 한 그릇으로 속을 따뜻하게 데우고 코다리무조림 하나로 밥 한 공기를 비우고 시금치 무침이나 황태채볶음 같은 밑반찬을 곁들이면 굳이 반찬을 많이 준비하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한 끼가 완성됩니다. 이게 바로 1월 제철 집밥의 힘입니다. 비싼 보양식보다 유행하는 요리보다 지금 이 계절에 가장 맛있는 재료로 차린 밥상이 몸도 마음도 가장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1월에는 복잡한 레시피보다 익숙한 집밥이 더 잘 어울립니다. 오늘 밥상이 조금 단출하게 느껴진다면 반찬을 더 늘리기보다 제철 재료 하나를 더 신경 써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1월 제철 음식으로 만든 집밥 한 끼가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